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네, 이번 게임은 데어 코스, 우리 그 출발 드림팀 아시죠? TV 하는 거. 그것처럼 이제 데어 코스가 뭐 위험하다는 건가 이거? 뭐지? 편집. 이 새끼 이거 무슨 설명 좀 하고 있네. 예. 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네. <laughs> 이번에 이 게임은 데어 코스. 데어라 하면은 이제 할 용기가 있다, 할 엄두를 내다, 그런 이제 뭐 우리는 할 수 있어. 네, 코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제 출발 드림팀, 그거 보신 분들은 아마 그런 거구나 아실 거예요. 일단 한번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자, 옷. 이 뭐 이거죠. 이거죠. 예. 난닝구 하나에, 오, 이거 에이스 아닌가? 그리고 이제 쓰레빠는 약간 좀 여름 그런 거니까 신발은 좀 약간 좀 밝은 색으로 가봅시다. 네. 스페이스바가 점프고 시프트가 구르기. 오케이. 자, 갑시다. 우회전. 너무 쉬워요. 아직까지는. 뭐 어디로 가는 건가요? 일로 가는 건가요? 끝났네. 예! 너무 어렵다. 네. 고! 자, 여기서 이제 스페이스바 딱 눌러주면서 또 스페이스바 눌러주고, 예. 헛둘, 헛둘, 헛둘. 이 깃발 먹어주면서 또 이런 것도 먹어주면 좋나봐요, 메달. 네! 제가 이제 바다에 빠져보면은 이제 어떻게 되나 한번 궁금해가지고 한번, 예, 빠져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르기, 구르기. 네, 여기서 또 타이밍 맞게 구르기. 오케이, 타이밍 좋아요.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삭삭삭. 이거 넘어주고, 넘어주고, 오케이. 저 바에 이제 저렇게 되면은, 밀려난다는 거 이제 알고 갑니다. 네. 이런 튜토리얼 때 이제 이런 걸 해보는 거죠. 네. 자, 두 번을 실수 안 한다. 자, 레벨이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게 제가 감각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굴러서 점프. 자, 그 다음 떨어져서, 자, 떨어지는 것도 이제 잘 떨어져야 된다는, 네, 그거 하나 또 배우고 갑니다. 네, 레벨 하나하나씩마다 이제 배우는 게 하나씩 있네요. 예. 사람은 뭐다? 학습의 동물. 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약간 좀 생소한 관계로 지금 좀 약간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자, 타이밍 맞춰서 한번 잘 떨어져 볼게요. 떨어졌다가 여기서 점프가 아니라 점프를 하면 안 되네. 이 시점이 저는 이제 이게 땅바닥에 있는 줄 알았거든요. 땅바닥에 있는 게 아니었어. 위에 돌리고 있었어, 위에. 굳이 저기서 이제 점프를 할 필요가 없다. 알겠습니다. 네, 잘 알아갑니다. 네. 자, 여기서 잘만 떨어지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응차.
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아, 뭔가 이게 좀 시점이, 이 게임이 좀 잘못 만든 관계로 조금, 예, 힘듭니다. 딱 여기서 떨어져서. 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전정신, 실험정신과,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저것 해보는 거죠. 자, 네. 네! 다시 한번, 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진짜 침착하게 모든 패턴을 파악합니다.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고요. 올 때쯤에 가만히 있어! 씨! 아니, 이거 내려가면서 오른쪽으로 굴러야 되나봐. 아니, 이거 씨! <laughs> 정신이 나갔나 봅니다. 네. 됐다! 아니, 저거 왜 저러냐, 진짜로. 이거 버그 아닙니까, 이거? 게임? 엔진 이상해, 지금. 아니, 지금 떨어지는 거 맞잖아. 네! 자, 네, 3레벨, 네, 처음 와봤습니다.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처음 보는 이제 뭔가 좀 이제 뭐, 예, 풍차가 있는데 한번 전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이렇게 되는 거였군요. 네, 한번, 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네, 패턴을 파악했습니다. 뭔가 조금 빠른 템포로 이제 오기 때문에, 뭐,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씨발. 지금! 와, 이거 진짜 더 빨리 가야 되네. 와, 이거 진짜 개또라이 게임이다, 이건 리얼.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잘 보세요. 왠지 죽을 것 같은 타이밍. 진짜 지금 죽을 것 같아. <laughs> 지금. 됐다, 이건. 간다, 간다, 간다. 이 기세를 몰아서 쭉쭉쭉쭉쭉쭉쭉 정확하게 떨어져서 가서 오케이. 하트 두 개면은 괜찮아요. 여기서 다시 집중해야 됩니다. 자, 여기 거리감 이상하기 때문에 조금 더 멀리 가야 되는 그런, 더 멀리. 여기서도 죽을 것 같은 생각. 아, 죽을 것 같아. 더 멀리 가서. 됐다. 여긴 빨리 돌고 있어요. 됐다! Success! 아, 인간 승리 미친. 오, 오, 오. 자, 이번에는 이거 혹시 위기 탈출 넘버원이냐, 이 게임? 야, 여기까지 나온 애가 왜 이래 허약해, 미친. 저게 왜 죽어, 미친. 아, 이건 망했다. 이건 빨리 죽고 다시 하자. 새 맘 새 뜻으로. 침착하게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자, 하나 보내고, 보내고, 보냈을. 아, 구르기가 있네. 미친 구르기가 있었어. 야, 이거 씨. 지금이니!
아, 내 눈!
아, 이거 빨리 죽은 거야 그냥. 다시 하려고. 네네. 아!
마 잘 좀 해봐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가봅니다. 예, 형님. 내가 기다리고 있었지. 후원 뽕으로 한번 한 사발이 그냥 진짜 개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흑자! 됐다. 여기서 흑자! 여기서 흑자! 지금! 지금! 다시, 예, 천천히. 자, 패턴을 분석해야 됩니다. 머리가 아파요. 씨발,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시뮬레이션 돌려봅니다. 지금 만약에 갔을 때. 아, 좆됐다. 이거 뭐야 이거. 없어졌을 때! 굴러! 나이스! 할 수 있다. Good! Success! 인간 승리가 뭔지 보여주마. 와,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일로 가는 거구나. 난 위쪽으로 가는 것 같거든. 오른쪽으로 가는 거였네. 지금이다 그러면. 봐봐, 이 시점 이상해. 이것도 마찬가지 오른쪽이겠죠? 그럼 지금이죠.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반대로 돌기 때문에 아, 지금 아니지. 아! 오히려 지금이니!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아씨. 뻔, 뻔, 뻔 했을 때, 뻔 했을 때, 뻔 했을 때, 뻔 했을 때. 씨. 자, 침착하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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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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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여기서 점프! 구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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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고. 나이스! 너무 쉬워요. 네. 다시 갑니다. 점프. 달려야 되나? 헙! 헙! 됐다. 예. 기합을 넣으면 되는 거였구만. 자, 여기서도 갔을 때 흡! 빠! 네.
됐고요. 자, 여기서 달려 달려 달려. 아, 점프해야 되네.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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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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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아씨. 다시 가고 여기서 들어가서. 와, 진짜 큰일 났다 이건. 흐잇. 아니, 항아리 하는 것 같다니까. 지금이네. 아, 소시적인 운동할 때를 생각해봐. 좋아. 예. 좋다. 응! 됐다. 아, 제발. 아, 뭔가 일로 가야 되는 거 맞긴 한가? 일로 가볼까요? 아, 저기 템 먹는 데 같은데? 아, 다른 데 길이 있구나. 뭔가 여기도 빡센 거 같은데? 지금이니? 와, 못 가, 왜 저기를. 됐다. 할 수 있다. 오! 갔을 때쯤에 지금의 개새! 아니, 이제 재미는 좀 없어졌고 빡쳐서. 아니, 여기서 저기 올라갈 수 있나 진짜로? 오! 야, 이 개스! 야, 무슨. 아니, 왼쪽에 박스가 없어요. 미친. 투명 상자야. 뒤질래 이거 만든 놈 진짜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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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할 수 있다. 이거 진짜 똑같이 돈다니까. 그러면은 내가 뛰었을 때 도착할 걸 예상을 해야 돼요. 지금 뛴다면 맞겠지. 언제가 제일 좋은 타이밍일까요? 이게 진짜 스치듯 갈 때라면은, 그렇다면은 한 이게 4시쯤 왔을 때, 한 지금! 겟! 씨발! 안해 안해 안해. <laughs> 아, 와, 뭔 카톡이야.
구독 눌렀어? 꾹!